사람이라고 하는 이 생명체는 그것을 매우 단순화시키면 결국은 물질의 집합체입니다. 나는 물론 이런 식의 서술을 싫어합니다. 사람은 소중하고 무엇인가 다른 존재라는 그 믿음, 그것을 버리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떻든 객관적으로 사람은 물질의 집합체, 그런 면이 분명히 있지요. 그런 측면에서 사람의 두뇌 활동에서 중요한 것은 화학물질입니다. 사실 사람은 화학물질 앞에 무능력합니다. 사람을 조종할 수도 있고 제어할 수도 있는 것이 화학물질이죠. 게다가 요즘에는 에이아이가 이미 실용화되었고 그리고 점점 그 성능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의 문제는 그것이 우리는 기계라고 생각을 하지만 특이하게도 에이아이는 공부하는 기계입니다. 공부라는 것은 스스로 공부하고 이해하고 깨닫고 이 깨닫는 순간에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개발자가 그것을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이런 측면에서 인간과 에이아이의 경쟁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인간이 나태하다 하는 그 인간 고유의 특성이 그래서 좀 종말론, 비관론 이런 것을 불러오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 에이아이와의 관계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봅시다. 가까운 미래에 여러분이 식당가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식당가에는 음식점이, 다양한 음식점이 있죠. 그런데 골목에 카레향이 풍겨오는 겁니다. 그런데 마침 당신은 카레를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당신의 두뇌는 이 카레 향이 두뇌 쪽에 그 정보가 들어오면 아주 즐겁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기분 좋은 화학물질이 분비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때부터 유혹을 느끼기 시작하는 것이지요. 당신의 두뇌에서 이러한 화학물질을 감지한 에이아이가 골목 저 안쪽에서 달려옵니다. 아직은 카레집은 보이지도 않는데 나타나는 것이지요. 그리고 당신을 카레집으로 잡아끄는 겁니다.
그런 식의 호객행위를 한다. 그러면 당신은 감쪽같이 그냥 넘어가겠지요. 그러한 어떤 승부가 있다고 한다면 번번이 패배를 할 겁니다. 이것은 다소 어, 재미있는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실제 과학자들은 현재의 에이아이의 이러한 발전 속도를 보면서 인간과의 관계가 이렇게 되면 과연 인간의 자유가 이 편리를 위해서 에이아이를 개발했는데 자유가 통째로 침해돼 버리지 않을까. 인간은 의외로 약한 존재여서 이렇게 걱정을 하고 있고 이것은 아주 심각한 문제거리입니다. 이제 에이아이의 직업을 좀 바꿔보기로 하죠. 만일 에이아이 수사관이 있습니다. 그가 당신의 기억을 샅샅이 뒤져서 그러면 당신의 두뇌에는 지금의 일들만 있지 않습니다. 차곡차곡 저장되어 있는 과거의 일들이 있는데 오히려 그것은 당신 자신은 정확히 파악을 못합니다. 기억을 되살리는 능력도 한계가 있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분명히 그곳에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에이아이 수사관은 당신보다는 기억을 살리는 능력이 뛰어난 것이지요. 그래서 당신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저질렀던 나쁜 짓들을 다 찾아내서 그것을 보고서로 만들어서 문재인에게 그것을 제출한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 국민 여러분 모두가 바로 그 대상이 내가 된다 하고 생각을 해보면 섬찟하겠죠. 일반적으로 이야기를 하더라도 역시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은 드물 겁니다. 문재인 청와대 대통령은 새로운 세상, 깨끗한 나라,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을 선의로 받아들여 봅시다. 그래서 좋은 세상을 만들자. 먼지 하나도 없는 그 티끌 같은 잘못도 용서하지 말고 엄벌에 처하자. 아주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죄를 저지른 자들, 그들에게 냉혹하게 대하는 것은 그것이 바로 정의다.
이러한 것이 어, 일반적으로 받아들여지는 그런 세상에서 인간의 삶은 하찮은 것이 됩니다. 그런 곳에서 인간은 더 이상 존엄하지 않고 인간이란 존재는 아주 추악한 자들이다. 이렇게 여기게 됩니다. 어, 미래소설이나 그런 매체들, 그런 것을 통해서 종종 그런 이야기를 하죠. 오욕칠정이 있는 인간은 하등 생물이다. 하찮다. 거기에 대해서 어, 사람은 깨끗하고 완벽하게 어, 그렇게 선하게 살아야 한다고 생각을 한다면 동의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것은 어, 결론부터 이야기를 하면 그렇지도 않고 그래서도 안 되는 겁니다. 어떻든 이렇게 선이라는 기준을 갖다 놓고 극선, 절대선이라는 것을 갖다 놓고 사람을 이렇게 털게 되면 이런 세상은 인간이 딱 두 부류로 나뉘게 됩니다. 먼지를 터는 측과 먼지 털리는 측으로 둘로 나뉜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먼지 털리는 측은 인간의 속성상 반드시 먼지가 있기 마련이지요. 전혀 없을 수는 없을 겁니다. 먼지를 터는 측은 그쪽의 죄는 저울에 올려서 다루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먼지를 터는 측은 결백하고 정의로운 측으로 되는 것이지요. 그러나 인간을 존엄한 존재로 보는 대한민국 헌법은 앞에서 이야기한 바와 같은 그런 에이아이 수사관의 두뇌 털기, 문재인 청와대의 먼지 털기, 이런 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십이 조 제일 항에서는 모든 국민은 신체의 자유를 가진다. 누구든지 법률에 의하지 아니하고는 압수, 수색 또는 신문을 받지 아니하며 이렇게 규정합니다. 압수, 수색, 신문이라는 것은 전형적인 수사를 가리키는 겁니다. 수사관의 수사. 그런데 이것은 공무원의 조사, 그것도 금지하고 있고 이러한 요건을 갖추기 전에는 또 청와대의 그 감찰, 어, 일반적으로 어떤 기관으로부터의 의견 청취나 증언, 이런 요구도 그냥 받으면 따라야 하는 것이 결코 아니다. 그것을 알려줍니다. 국민 여러분은 이러한 요구를 받았을 때, 이러한 수사 대상이 되었을 때 그것이 헌법과 법률에 따른 것인지를 먼저 확인할 그런 권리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문재인 청와대 대통령과 조국 민정수석, 그리고 어, 그 뉴스에 보도된 아주 잘못된 사례인데 그들과 같은 행위를 하는 경찰이나 검찰, 그러한 일들이 있다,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고 있을 겁니다. 그들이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가? 국민을 포렌식 장비에 넣고 돌렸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 포렌식 장비라는 것은 휴대폰을 읽어내는 것이 아니라 바로 문재인 청와대의 먼지 털기를 하는 것을 포렌식 장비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어떤 행위를 했을 때 그 행위가 헌법과 법률을, 주로 법률을 위반했다. 그러면 그 사람이 법률을 위반했다는 일이 분명하게 있고, 그리고 그 사람이 그 행위를 했다는 것이 있고, 그럴 때 그 관계를 조사하는 것이 수사입니다. 그런데 사람 하나를 세워놓고 아래에서 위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과거부터 지금까지, 심지어 그와 아는 사람, 그와 편지하거나 전화한 사람, 그에게 물건을 판 사람, 이 모든 것을 통틀어서 먼지털이 하는 것은 수사가 아니며 그것은 국민을 포렌식 장비에 넣고 돌리는 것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들은, 문재인 청와대 대통령과 조국은 우리 국민들을 벌써 얼마나 많은 국민들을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 사람 저 사람 해가면서 지금까지 알려지지 않은 무수히 많은 사람들을 이 포렌식 장비에 넣어서 먼지털이를 했습니다. 그들은 국민 누구든지 집어넣고 먼지털이를 한 것이지요. 물론 그들 나름의 기준이 있기는 있습니다. 누구를 넣느냐, 의혹 있는 자를 넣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혹은 어, 적폐라는 냄새가 나는 자를 넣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분명한 것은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서 운용되는 대한민국은 의혹이 있는 자, 냄새 나는 자, 그런 자들을 먼지털이 할 수 있는 그런 국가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은 이러한 일들을 그냥 반쯤 반의식 상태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언론에 보도되는 이러한 먼지털이 당한 사람들이 대개 고위직, 그것도 전직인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게다가 이것이 남의 일이다 보니까 사실 군중은 남의 비명소리를 들으면서 마음 아파하기보다는 좀 즐기는 그런 악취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남의 일이니까 내버려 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 국민 여러분에게 제대로 보자 하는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정말 남의 일인가? 지위가 높았던 그런 사람들만 당하는 일인가? 무명의 개인들, 가끔 그 청와대 공무원들이 장삼이사니 이런 말을 쓰던데 발칙하게 쓰리. 어디서 감히 국민을 장삼이사라고 하는지 못 배워 먹어도 참 그 선을 넘어서 그런 말들을 하고 있더군요. 어떻든 그러한 무명의 개인들, 그들이 말하는 장삼이사, 또 요즘 갑을관계 이야기가 많은데 소위 을이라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도 먼지털이를 당하고 그 신세가 망가져 버리는 것은 똑같다. 그것을 우리가 제대로 알아야겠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왜 그런 것을 잘 모르는가? 그것은 유명인이 아니다 보니까 언론에서 다뤄주지 않는 것뿐입니다. 그런 이야기가 있죠. 군중이 이렇게 집합해서 모여서 있을 때 뒤에서 한 명씩 한 명씩 잡혀가서 사라진다면 자기 차례가 올 때까지 모른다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현재 문재인 청와대 정부에서 국민을 포렌식 장비에 넣고 돌리는 이 먼지 털기, 이것은 남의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문재인 청와대 대통령은 이런 짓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이것은 독재이고 공포정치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헌법을 위반한 행위이지요.
문재인 청와대 대통령에게 협조해서 이런 것을 수사하고 사람을 일단 잡아놓고 재판하고 잡아놓고 수사하고 그 다음에 법원에서 재판하고 있는 공무원들, 그 공무원들에게 이 이야기를 해주겠습니다. 당신들은 지금 바로 이러한 독재 정치 그리고 공포 정치의 공범 노릇을 하고 있는 것이다. 당신들이 하고 있는 그 짓은 헌법에 위반되고 그리고 범죄 행위를 하고 있는 것이다. 수사라고 하는 것은 범죄를 인지함으로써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현재 우리나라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은, 그리고 우리가 언론을 통해서 이 잘못된 문재인 청와대 정부의 먼지 털기식의 그러한 수사, 그것이 어떻게 되고 있는가? 그들은 의혹이 있는 자들을 먼지 털기 한다고 했습니다. 거기까지는 사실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어디까지나 대한민국의 법률이 규정하고 있는 그 범죄가 아직 아닌 것이죠. 그러니까 먼지 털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것이 범죄가 되려면 구성요건을 충족해야 되는데, 그래서 적정한 구성요건이 없는지 찾아 헤매겠지요. 그래서 이미 있는 법률을 마구 확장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범죄는 여기까지도 범죄라고 하겠다. 이렇게 고무줄 늘리듯이 늘려서 구성요건에 맞춰서 범죄로 만듭니다. 그런데 그렇게 찾아도 적절한 구성요건이 없다. 그러면 국회를 다고쳐서 그 법률을 만드는 겁니다. 당연히 처분적 법률이 되는 것이죠. 이러이러한 자들을 처벌할 수 있게 법률을 만들어 달라. 그런데 여기에 또 함정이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법률, 처분적 법률 만들어 봤자 이들을 처벌하려면 행위시에 적용할 수 있어야 하겠죠. 그래서 이러한 독재자들이 만드는 법률은 대개 반드시 소급효를 지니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그야말로 범죄를 발명하는 것이지요. 이래놓고 수사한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것은 수사가 아닙니다.
이럴 것 같으면 차라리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십시오. 당신들이, 문재인 청와대 대통령 당신들이 적폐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어떤 김씨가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당신이 김씨여서 징역 십 년이야. 이렇게. 어차피 이러한 문재인, 이러한 사법행정작용은 모두 범죄 행위이니까 그냥 그렇게 하는 것이 단순 명쾌하지 않겠는가. 왜냐하면 대한민국 헌법과 법률에서 인정하지 않는 범죄인데 이런 식으로 범죄 발명을 하게 된다면 그 김씨가 유죄인 이유는 단지 김씨가 김씨여서, 그 김씨가 대한민국에 지금 이때에 살고 있어서 그래서 유죄인 것 아니냐. 달리 이야기하면 문재인 청와대 대통령의 눈밖에 났기 때문에 유죄인 것이 아니냐. 이러한 법이 있는 국가인가 하는 것을 의심할 정도의 일이 현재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형사사법기관에서 복무하고 있는 공무원 여러분은 지금이라도 헌법과 법률의 길로 돌아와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